이 회사 육 층이 씨이오의 사무실이었어요. 그런데 이지혜 씨가 이 육 층을 촬영을 통해서 공개한 바가 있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오른편에 루이비통 식탁이 있었고 초고가의 명품 스피커 등이 즐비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대통령 이진호입니다. 이른바 엠씨엔 기획사인 우쥬록스의 정산금 미지급 사태, 그리고 소속 직원들의 임금 체불 사태가 일파만파로 퍼지고 있습니다. 이 회사에는 지석진, 송지효, 오만석, 이현우 등 인기 연예인들이 소속돼 있는데요. 매니지먼트 사업뿐만 아니라 엠씨엔 등 유튜브 사업도 함께 병행을 해왔습니다. 이 때문에 이지혜 씨, 딘딘 씨, 뮤지 씨도 함께 협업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올해 초부터 연예인들의 정산 미지급 사태가 터졌고 결과적으로는 직원들의 임금 체불 사태까지 터졌습니다. 이 사태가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송지효 씨는 회사 측에 정산금 미지급 소송까지 제기한 상황입니다. 그야말로 파국 일로인데요. 송지효 씨가 회사로부터 받지 못한 금액은 무려 구억 원이나 됩니다. 송지효 씨가 이 돈을 받지 못한 것뿐만 아니라 직원들 역시 임금을 못 받은 상황인데요. 사실 송지효 씨 입장에서는 엄청난 거액을 못 받은 상황 아닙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도 임금을 지급받지 못한 직원들을 먼저 챙겼습니다. 자신의 개인 카드를 건네는가 하면 재직 과정에서 굉장히 아픈 직원들이 있었나 봐요. 그 직원의 병원비 천만 원까지 내줬다고 합니다. 단순히 돈만 내준 것이 아니고 직접 병원을 찾아가서 간병까지 해줬다. 송지효 씨가 이 과정에서 밝힌 입장은 명확합니다. 우쥬록스 박주남 대표가 모는 포르쉐 리스비 이백만 원은 사치지만 직원들의 월급 이백만 원은 생활이다. 그러니까 공개적으로 직원들의 월급을 입금해라 라고 요청을 한 셈입니다. 그리고 이번 사태에 알려지지 않은 내막들이 있었는데요. 관련 내용을 취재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지금 어떤 상황인지 조금 궁금해요.
디스패치에서 관련 내용에 대해서 다룬 지가 하루가 지났습니다. 사실 그 내용을 살펴보니까 직원들이 너무나도 큰 타격을 입었다. 일단 대다수의 직원들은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회 초년생들인데 그 가운데서도 가장 큰 타격을 입은 인물들이 바로 매니지먼트 업무를 받은 매니저들이에요. 왜냐하면 통상적으로 다른 매니저들의 경우에는 회사에서 법인카드를 건네줍니다. 이 법인카드를 통해서 주유도 하고 식사도 하고 관련 제반 비용들을 모두 처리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우쥬록스의 방식은 어떤 식이었느냐? 매니저가 먼저 개인카드를 긁고 월말이 되면 임금 지급과 함께 비용 처리를 해주는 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월급이 지급되지 않았다. 그 말이 무슨 뜻입니까? 비용도 처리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결과적으로 매니저 업무를 맡은 이들이 신용불량자가 되는 사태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들을 디스패치에서 대대적으로 보도를 했잖아요. 디스패치뿐만 아니라 다수의 언론사에서도 이 미지급 사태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다뤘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직원들은 좀 일말의 희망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박주남 대표가 어떻게든 사태 수습에 나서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역시나 보도가 나간 이후에도 박주남 대표로부터 그 어떠한 연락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박주남 대표 자체는 어떤 인물일까요?
세무사 출신의 대표라는 사실 이외에는 알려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인물이라고 합니다. 직원들 역시 이번 사태 이후에 아름아름으로 좀 알아봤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박주남 대표라는 사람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는 인물들이 없었다는 겁니다. 다만 단 한 가지 알려진 사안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지혜 씨의 남편 문재완 씨와 동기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친구였다고 하는데요. 로엔텍스 파트너스라는 세무법인의 대표가 박주남 씨였고 문재완 씨는 그 세무법인에서 일하는 세무사였다. 그리고 이 우쥬록스라는 회사의 설립 배경에 대해서도 의문부호가 붙었습니다. 박주남 대표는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같은 법인 세무사인 문재완 씨의 아내 이지혜 씨가 유튜브 채널 기획에 도전을 하면서 우쥬록스 창립으로까지 이어졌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배경을 보면 문재완 씨와 이지혜 씨가 마치 관여가 된 것처럼 비춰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을 확인해 보니까 이 부분은 사실과 달랐습니다. 일단 박주남 대표와 문재완 씨가 개인적으로 알고 있던 사이인 것까지는 사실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세무사 합격 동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우쥬록스와는 관계가 없었는데 아무래도 문재완 씨 입장에서는 밉지 않은 관종 언니의 이지혜 씨가 자신의 아내 아닙니까? 아내가 처음으로 엠씨엔 계약을 맺은 회사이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박주남 대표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도와줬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문재완 씨가 이 회사의 씨티오로 재직하기도 했었는데요. 이사급의 직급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이 회사가 스타트업 회사 아닙니까? 사람이 없다 보니까 아내이자 동료를 돕는 차원에서 씨티오로 이름을 올린 것까지는 맞다. 그런데 이 회사의 설립 과정에서 투자를 한다거나 지분을 갖는다던가 이런 부분은 일체 없다고 합니다. 일시적으로 씨티오로 이름을 올렸지만 이후에 적당한 분이 오셔서 씨티오직에서 물러났고 작년 초부터 아무런 일에도 관여하지 않고 있다. 실제로 확인을 한번 해보니까 문재완 씨는 이 회사로부터 따로 월급을 지급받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지혜 씨 역시 미정산금의 피의자이기도 한데요. 약 일억 원의 정산금을 지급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본인도 본인의 팀이 있을 거 아니에요. 본인의 뭐 작가들이라든지 촬영팀들이 다 있었는데 이 친구들이 월급을 지급받지 못한 사실을 알게 돼서 사비로 이분들의 월급을 지급하기도 했다. 그래서 제가 추가적으로 물어봤습니다. 왜냐하면 이지혜 씨가 자신의 밉지 않은 관종 언니 그 채널에서 딘딘 씨나 뮤지 씨나 지석진 씨를 자기의 소개를 통해서 이 회사 계약하게 됐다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이 부분은 어떻게 된 것이냐라고 확인을 해봤더니 사실 밉지 않은 관종 언니가 워낙 잘 되다 보니까 딘딘 씨나 뮤지 씨나 지석진 씨 측에서 먼저 연락이 와서 어떻게 진행을 할 수 있느냐라고 얘기를 해서 전화번호만 가르쳐준 정도였다.
그 당사자들이 담당자들에게 직접 전화를 해서 자연스럽게 계약이 이루어진 것이었다. 실질적으로는 뭐 지분이라든지 초기 투자라든지 아무것도 없이 그냥 친분이 있는 정도의 사이였다. 정리를 하자면 이지혜 씨 역시 정산금을 제대로 지급받지 못한 피해자이고 이지혜 씨 역시 본인의 사비를 털어서 제작진의 월급을 따로 줬다.
그러면 박주남 대표 자체는 어떤 인물일까요?
직원들이 분개하는 또 다른 이유가 한 가지 있습니다. 일단 미지급 사태가 일어나면 회사가 어렵다는 의미잖아요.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박주남 대표는 포르쉐를 몰았습니다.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이 회사 육 층이 씨이오의 사무실이었어요. 그런데 이지혜 씨가 이 육 층을 촬영을 통해서 공개한 바가 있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오른편에 루이비통 식탁이 있었고 초고가의 명품 스피커 등이 즐비했습니다. 그래서 이지혜 씨가 물어봅니다. 이거 얼마짜리야? X가 세 개가 붙습니다. 그러니까 수백만 원짜리다 라는 의미였는데 박주남 대표는 이 질문에 대해서 에이, 그거보단 더하지 라고 답합니다. 그러니까 회사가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박주남 대표는 명품들을 쓰고 입었다. 임금 지급을 못 받아서 신용불량자까지 된 직원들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허탈하겠습니까? 특히나 이 친구들이 대다수가 이십 대 초반이라서 카드를 만들더라도 신용에 쓸 수 있는 한도가 높지 않았다고 합니다. 겨우겨우 그 한도에 맞춰서 비용을 처리했는데 회사에서 지급을 안 해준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친구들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이 신용불량자가 됐다. 특히나 회사에서는 월급이 미지급이 되면 하루 이틀 전, 적어도 일주일 전에라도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월급 당일에 돼서야 경영지원팀 팀장을 통해서 오늘은 월급 지급이 어려울 것 같다, 죄송하다 라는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대표인 박주남 씨는 그 어떠한 사과나 입장도 밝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송지효 씨가 공식적으로 미정산금에 대해서 소송을 제기합니다. 이러니까 박주남 대표가 지급을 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히는데요. 송지효 씨의 정산금이 제대로 지급되지 않았고 직원들의 월급조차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들 속에서도 직원들이 진짜 분통해하는 이유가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송지효 씨에게 직접 연락을 할 정도면 대표도 어느 정도 이번 사태의 심각성을 알 거 아니에요. 그런데 송지효 씨에게는 따로 연락을 하면서도 직원들에게는 누구에게도 도의적인 사과나 문자 메시지를 보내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직원 중에 한 명은 차라리 그렇게 의사라도 밝혀줬으면 기다려줄 의향이라도 있고 마음이라도 덜 아팠을 것 같은데 너무나도 괴로운 상황이다 라고 전해왔습니다.
그러면 현재 송지효 씨 상황은 좀 어떨까요?
송지효 씨는 런닝맨에 함께 출연 중인 지석진 씨의 소개로 우쥬록스와 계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석진 씨 역시 피해자 아닙니까? 나쁜 의도로 소개시켜준 건 아니었는데 결과적으로 나쁜 결과가 나왔다. 사실 송지효 씨 입장에서는 처음에 이 사안을 접했을 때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무려 구억 원에 달하는 정산금을 지급받지 못했는데 당연히 화가 나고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송지효 씨가 좀 뚝심이 있고 리더다운 성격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본인이 흔들리면 함께 움직이는 팀원 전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외부로 표정을 드러내지 않고 일비일이하지 않고 있다. 그런데 사태 수습에서는 그 누구보다 손발을 걷어붙이고 있습니다. 일단 월급을 지급받지 못한 직원들에게는 개인 카드를 주는가 하면 아픈 친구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친구에게는 천만 원에 달하는 병원비까지 내줬다. 그리고 송지효 씨는 자신의 미정산금에 대해서도 소송을 진행합니다. 그렇잖아요. 구억 원에 달하는 돈이 얼마나 큰 거액입니까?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 사실 송지효 씨 입장에서는 회사 직원들의 임금 미지급 사태에 대해서 더욱 큰 실망을 했다고 합니다. 이 상황만을 놓고 봐도 굉장히 송지효 씨가 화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박주남 대표의 이후 태도가 송지효 씨를 더욱 큰 충격으로 몰아넣었다고 합니다. 사실 박주남 대표가 세무사 출신의 대표잖아요. 세무사가 세무 관련된 일에 대해서는 적법하게 진행을 해야 되는데 송지효 씨의 미정산금에 대해서 따로 연락을 해서 다른 법인을 통해서 돈을 주겠다, 아니면 현금으로 주겠다라는 제안을 합니다. 근데 송지효 씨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황당하잖아요. 왜냐? 첫 번째, 적법하게 받을 수 있는 정산금이잖아요. 그런 정산금을 두고 편법으로 받으라 라고 세무사 출신의 대표가 요구를 한 겁니다. 특히나 송지효 씨는 모범 납세자로 선정되기도 한 연예인입니다. 그런 연예인한테 향후 어떤 논란을 불러일으킬지도 모르는 돈을 받으라 라고 종용한 겁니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박주남 대표는 송지효 씨뿐만 아니라 직원들의 임금 지급 사태에 대해서도 뚜렷한 해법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해법뿐만 아니라 어떤 조치를 취하겠다라는 액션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박주남 대표가 회사에 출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제 막 송지효 씨의 관련 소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직원들의 임금 미지급 사태와 함께 연예인들의 미정산금 사태가 어떤 식으로 해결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